안녕하세요, 전동핫플입니다. 오늘은 전기 자전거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작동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전동핫플 장창입니다. 자, 오늘은 AKU COO 작동 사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기를 보시면 이렇게 전원선과 어댑터가 있습니다. 이백이십 볼트의 전원선을 연결해서 어댑터에 연결시켜 주시고, 그 다음에 어댑터에서 나온 단자를 기체의 단자 뚜껑을 열고 하부에 꽂아주시면 충전이 되겠습니다. 충전을 하실 때는 이 부분에 빨간불이 나오실 거고, 충전이 완료되시면 초록불이 뜨게 됩니다. AKU COO 전원 켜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키로서 작동하게 되면 오른쪽으로 돌려주시면 전원이 켜지고, 다시 왼쪽으로 돌려주시면 전원이 꺼집니다. 자, 스마트 키로 전원을 켤 경우에는 번개 표시 이 버튼을 두 번에서 세 번 빠르게 눌러주시면 전원이 켜지고, 반대로 전원을 끄실 경우에는 하부에 자물쇠 풀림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전원이 꺼집니다. 자, 스마트키 경보기를 작동하시려면 하부에 자물쇠 잠김 버튼, 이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자, 경보가 작동하고, 반대로 해제를 시켜주실 경우 다시 자물쇠 풀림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스마트키의 종 버튼을 눌리게 되면 기체가 어디인지 위치를 찾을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좌측에는 라이트 on off와 클락션 버튼이 있습니다. 자, 라이트를 켜실 때는 위로 올려주시면 라이트가 켜지고, 반대로 내려주시면 라이트가 꺼집니다. 동시에 엘이디가 같이 나오게 됩니다. 밑쪽을 보시면 클락션, 클락션 버튼이 같이 추가로 있습니다. 밑에 하부에 M 버튼을 눌리게 되면 일 단, 이 단, 삼 단 속도가 변화가 되고, 자, M 버튼을 길게 눌리시게 되면 트립, 기체를 켰을 때 얼마나 탔는지에 대한 주행거리, 그 다음에 한 번 더 길게 눌리시면 오디오, 총 누적 주행거리, 그 다음에 한 번 더 길게 눌리시게 되면 voltage, 배터리의 잔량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오른쪽 우측 스로틀 하부로 보시면 빨간 버튼이 있습니다. 자, 빨간 버튼 같은 경우는 눌리시면 듀얼 모드로, 떼시면 싱글 모드로 변환돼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빨간 버튼이 나와 있으면 싱글 모드, 뒤에 후륜만 작동을 하고, 그 다음에 버튼을 눌리게 되면 듀얼 모드로 앞, 뒤 같이 작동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모토벨로 AKU COO 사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까지 전동핫플 장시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